조선의 첫 번째 왕은 누구일까요? 태조. 고려 광종이 시행한 정책 중 하나는? 노비암검법. 삼국 중 가장 먼저 멸망한 나라는? 백제. 발해는 어느 나라의 멸망 이후 등장했나요? 고구려. 조선시대 세종대왕 시기에 만들어진 천문관측 기구는? 혼천의. 한글 창제를 돕기 위해 조직된 학문기관은? 집현전. 일제강점기 독립운동단체인 대한광복회는 주로 어떤 활동을 했나요? 무장투쟁. 을사늑약 체결에 반대하며 자결한 인물은? 민영환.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난 주요 배경은? 탐관오리의 횡포. 신라가 불교를 공인한 왕은 누구인가요? 법흥왕.